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정책 설명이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진짜 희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아, 내가 이렇게 힘들게 버티고 있는데 정부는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지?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가게 문을 열고 밤늦게까지 일하면서도 통장 잔고는 줄어만 가고 임대료, 인건비, 재료비는 계속 오르는데 매출은 예전 같지 않고 은행에 대출 받으러 가면 서류 더 가져오라, 조건이 안 맞는다, 금리가 너무 높다는 이야기만 듣고 나와야 했던 그 마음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정부가 드디어, 정말 드디어 여러분 같은 성실하게 버틴 사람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건 그냥 정책자금 늘렸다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진짜 살아남은 여러분을 위한 새로운 시작의 기회입니다. 일부 성실한 당신만을 위한 특별한 문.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정부가 발표한 소상공인 더드림패키지, 이게 도대체 뭘까요? 일단 규모부터 말씀드리면 무려 10조 원입니다. 10조 원이라는 게 얼마나 큰 돈인지 감이 안 오시죠? 우리나라 1년 예산이 대략 650조 원 정도인데 그 중에서 소상공인 여러분만을 위해서 10조 원을 따로 떼어놓겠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파격적인 조치인지 아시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돈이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바로 성실하게 상환해온 소상공인에게만 혜택이 집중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아무리 힘들어도 대출금 연체하지 않으려고 애쓰신 분들, 이자라도 제때 내려고 여기저기서 돈을 끌어모으신 분들, 그런 여러분의 성실함을 정부가 드디어 알아준 겁니다. 이전에는 어땠습니까? 대출 받으러 가면 담보가 부족하다, 신용등급이 낮다, 매출이 불안정하다는 이유로 문전박대당하기 일쑤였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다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성실하게 상환해왔다는 그 기록 하나만으로도 우대를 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정부가 이번에 내놓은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버틴 사람만이 다시 일어설 자격이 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도와주겠다. 이런 메시지인 거죠. 사실 저도 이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좀 놀랐어요. 정부 정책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나온 게 언제였나 싶거든요. 보통은 정책 발표하면 요건이 까다롭거나 실제로 혜택받기까지 절차가 복잡하거나 아니면 금액이 턱없이 부족하거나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정말 다른 것 같아요.
2부 구체적인 혜택 내용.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진짜 관심 있어 하실 부분이죠. 먼저 자금 지원 구조를 보면 총 10조 원이 이렇게 나뉩니다. 창업 지원에 2조 원, 성장 지원에 3조 5천억 원, 그리고 경영애로 지원에 4조 5천억 원입니다. 창업 지원 2조 원은 새로 사업을 시작하려는 분들을 위한 거고요. 성장 지원 3조 5천억 원은 지금 사업하고 계시는 분들이 규모를 좀 더 키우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돈입니다. 그리고 경영애로 지원 4조 5천억 원, 이게 지금 당장 힘드신 분들을 위한 자금이에요. 여기서 주목해야 할 건 경영애로 지원 비중이 가장 크다는 점입니다. 정부가 현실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소상공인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건 창업자금이나 성장자금이 아니라 당장 운영하기 위한 자금이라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보증료도 최대 0.3%포인트 인하됩니다. 보증료라는 게 대출받을 때 보증기관에 내는 수수료인데 이게 0.3%포인트 줄어든다는 건 여러분 입장에서는 상당한 부담 경감이에요. 예를 들어서 1억 원을 대출받는다고 하면 1년에 보증료만 30만 원이 줄어드는 거거든요. 30만 원이면 작은 가게 기준으로 한 달 전기료 정도 되는 돈 아니에요? 이런 게 누적되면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대출금리도 0.2%포인트에서 0.5%포인트까지 우대를 받을 수 있어요. 이것도 만만치 않은 혜택입니다. 역시 1억 원 기준으로 계산하면 1년에 이자만 20만 원에서 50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보증료 인하와 금리 우대를 합치면 1억 원 대출 기준으로 1년에 최대 80만 원까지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거예요. 80만 원이면 임대료 한 달치 또는 직원 한 명 일주일 급여 정도 되는 돈이잖아요. 이런 절약이 매년 계속된다고 생각해보세요. 더 중요한 건 대출 한도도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는 신용이나 재무 상태 때문에 원하는 만큼 대출받기 어려웠는데 이제는 같은 조건이어도 더 많은 금액을 빌릴 수 있게 된 거죠. 은행 문턱이 확실히 낮아진 거예요. 3부 금리 경감 혁신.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부가 이번에 진짜 혁신적인 내놓았어요. 바로 금리 경감 3종 세트라는 건데 이게 정말 획기적입니다. 첫 번째는 온라인 대출 갈아타기 서비스 확대예요. 여러분, 휴대폰 요금제 갈아타기 하듯이 대출도 갈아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2025년 1분기부터 소상공인 사업자 대출까지 이 서비스에 포함됩니다. 지금까지는 금리 낮은 곳으로 대출 옮기려면 얼마나 복잡했어요?
여기저기 은행 돌아다니면서 서류 내고 심사받고 기존 대출 정리하고 정말 복잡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온라인에서 클릭 몇 번으로 더 좋은 조건의 대출로 바꿀 수 있게 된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이 지금 받고 계신 대출 금리가 높다 싶으면 집에서 컴퓨터나 휴대폰으로 더 낮은 금리의 대출 상품을 찾아서 바로 갈아탈 수 있다는 거거든요. 두 번째는 금리인하요구권 자동 신청입니다. 여러분, 금리인하요구권이라는 게 있다는 거 아세요? 신용등급이 올라가거나 소득이 늘어나면 은행에 금리 좀 낮춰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예요. 그런데 이걸 대부분 분들이 모르세요. 알아도 신청하기 귀찮아서 안 하시고요. 그런데 이제는 마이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자동으로 신청해줍니다. 여러분이 따로 뭘 할 필요 없이 시스템에서 알아서 이분은 금리 인하 받을 자격이 되네요라고 판단해서 자동으로 신청해주는 거예요. 더 좋은 건 만약에 금리 인하 요구가 거절당해도 이유를 알려준다는 점입니다. 신용등급을 이만큼 올리면 됩니다. 소득 증빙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개선 방법을 알려주는 거죠. 이전에는 그냥 안 된다고만 하고 끝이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까지 가이드를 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중도 상환 수수료 개편 확대입니다. 지금까지는 시중은행들만 중도 상환 수수료를 면제하거나 할인해줬는데 이제는 농협, 신협, 새마을금고 같은 상호금융까지 모두 포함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도 상환 수수료가 뭔지 아시죠? 대출을 일찍 갚거나 다른 곳으로 갈아타려고 할 때 내는 수수료인데 이게 의외로 부담이 커요. 특히 소액 대출일수록 수수료 비중이 높아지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어디서 대출받았든 상관없이 이런 수수료 부담을 줄일 수 있게 된 거죠. 정부 발표에 따르면 이 세 가지 조치만으로도 연간 2,730억 원 규모의 이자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2,730억 원이에요. 이걸 소상공인 수로 나누면 한 분당 연간 몇십만 원씩은 절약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와요. 사부 폐업 지원까지. 자, 그런데 여기서 정부가 정말 세심한 배려를 보여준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폐업하는 소상공인들에 대한 지원이에요. 사업이라는 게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시장 상황이 바뀌기도 하고 개인적인 사정이 생기기도 하고 건강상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폐업을 결정하는 순간부터가 또 다른 지옥의 시작이었어요. 대출금 일시상환 요구받고 보증금 회수 못하고 정리비용까지 고스란히 본인 부담이고 진짜 한 번 죽으면 끝인데 왜 두 번 죽이나 싶을 정도로 가혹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정부가 폐업해도 두 번 죽이지 않겠다는 명확한 메시지를 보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조치들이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폐업 지원 대환대출 지원 대상이 확대됩니다. 기존에는 조건이 까다로워서 실제로 도움받기 어려웠는데 이제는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복수 사업장을 동시에 폐업하는 경우도 지원 가능해졌어요. 예를 들어서 본점하고 지점을 같이 운영하시던 분이 둘 다 정리해야 하는 상황이면 이전에는 각각 따로 처리해야 해서 절차도 복잡하고 비용도 두 배로 들었는데 이제는 한 번에 처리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철거지원금 관련해서도 저금리 대출이 신설됩니다. 가게 정리할 때 철거 비용이 만만치 않거든요. 특히 음식점이나 공장 같은 경우는 원상복구 비용이 상당해요. 그런데 이제는 이런 비용도 저금리로 빌려서 부담을 줄일 수 있게 된 거죠. 가장 중요한 건 폐업해도 연체 없으면 일시상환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전에는 폐업 신고하는 순간 은행에서 대출금 다 갚아라라고 했거든요. 그럼 폐업하려는 사람이 당장 그 큰 돈을 어디서 구해요? 결국 연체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신용등급은 바닥으로 떨어지고 새로운 시작은 더욱 어려워지고 그런데 이제는 연체만 안 하면 기존 조건대로 분할 상환을 계속할 수 있어요. 폐업했다고 해서 갑자기 돈을 다 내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아시겠어요? 정부가 공식 지침에 폐업했다고 해서 한 번에 회수하지 말라는 내용을 명시했다는 건 이제 금융기관들도 이런 방침에 따라야 한다는 뜻이에요. 법적 강제력이 있다는 거죠. 이런 조치들을 보면 정부가 정말 소상공인들의 현실적인 어려움을 이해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단순히 돈만 풀어주는 게 아니라 진짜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세심하게 배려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5부 실질적 영향과 의미. 자, 그럼 이런 정책들이 여러분의 실제 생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먼저 자영업자나 소상공인으로 새로 창업하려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창업자금 조달이 훨씬 수월해졌고 금리 부담도 줄었으니까요. 특히 성실하게 개인 신용을 관리해 오신 분들이라면 더욱 유리한 조건으로 사업을 시작할 수 있어요. 현재 사업하고 계신 분들은 어떨까요? 기존 대출을 더 좋은 조건으로 갈아탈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 추가 자금이 필요할 때도 더 쉽게 조달할 수 있게 됐어요. 월 이자 부담이 줄어드니까 현금 흐름도 개선될 거고요.
그리고 지금 정말 어려우신 분들한테는 숨통이 트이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경영애로 지원 자금으로 당장 급한 불을 끄고 금리 부담도 줄이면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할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심리적인 효과예요. 지금까지는 정부는 우리를 모른다, 대기업만 챙겨준다 이런 생각이 많았잖아요. 그런데 이번 정책을 보면 정부가 소상공인들의 현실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고 진짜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정책을 만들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성실하게 상환해온 소상공인에게 혜택을 집중한다는 것도 상당히 의미 있는 메시지예요. 그동안 열심히 살아온 분들에게 당신들의 노력을 알고 있고 보상하겠다는 뜻이거든요. 사실 이런 정책이 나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민과 논의가 있었을지 생각해보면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공무원들이 현장 조사도 하고 소상공인들 의견도 들어보고 전문가들과도 상의해서 만든 정책이라는 게 느껴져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겠습니다. 10조 원 규모의 소상공인 더드림 패키지. 이건 단순한 자금 지원이 아니에요. 이건 여러분 같은 성실하게 버틴 사람에게 보내는 정부의 메시지예요. 당신들이 포기하지 않고 버텨온 그 시간들을 우리가 알고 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당신들을 도울 차례다. 금리는 낮아지고 한도는 높아지고 절차는 간편해지고 폐업할 때도 두 번 죽이지 않겠다는 약속까지. 이 모든 게 여러분을 위한 거예요. 소상공인이라는 말, 사실 작지만 위대한 사람을 뜻하는 말 같아요. 큰 기업은 아니지만 지역 경제를 살리고 일자리를 만들고 사람들의 일상을 책임지는 위대한 일을 하고 계시거든요. 이제는 여러분의 이름이 그저 통계 숫자에 머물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이 살아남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정부는 응답했고 금리는 낮아졌고 대출문은 다시 열렸어요. 혹시 지금 힘드시더라도, 혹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시더라도 조금만 더 버텨보세요. 이제는 여러분을 지켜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생겼어요. 지금은 포기하지 않은 여러분을 위한 시간입니다. 살아남았기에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힘내시고 꼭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소상공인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꼭 알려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